자, 아이들의 디테일 감성. 이빨 보였다. 어. 자, 개구락. 음, 개구락. 음. 이 눈이 빨개서 그렇지 원래 웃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자, 침 잠을 자야 되니까 어. 기저귀도 어, 기저귀도 자, 기저 기저귀도 이 디테일 자기 전에 기저귀를 갈아줘요. 진짜 생명은 기적이다. <laughs> 음, 살아. 예. 자, 옆모습 깨고락. 아주 조금 아무래도 사, 아, 사, 좀 이빨, 이빨도 있고 약간 무시무시한데, 음, 음, 새끼, 이거 새끼 맞다. 음, 오렌지 새끼, 음, 레드, 빨강 새끼, 뭐, 그린 새끼, 아, 아, 뭐, 뭐. 아무튼 개구락, 음, 개구락 잘 자라. 자, 모자를 씌워줄까? 음, 모자. 아, 이렇게 하니까 좀 나은 것 같아. 아무튼.